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 왜 자꾸 오타나지?
<laughs>
아, 뭐야, 윈스 안 들었어.
누나 몇 살이에요?
저요?
네.
왜요?
그냥 궁금해요.
갑자기요?
네. 아, 죄송해요, 그러면.
쟤네들이 원래 그래요.
아이고.
네.
좀 들어가도 돼, 안 되겠다.
겁나 아픈데 쟤네?
아야! 어, 진짜 아파. 디바님, 힐 받으세요. 디바 봅니다. 디바 짤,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짤.
다 힐 드릴게, 다 힐 드릴게, 다 힐 드릴게.
뒤에, 뒤에 모이라.
거점 쪽에 겐지, 겐지 좀.
다, 다 힐 드릴게, 다 힐 드릴게.
아, 감사합니다.
나이스.
힐 필요하신 분 있나요?
아, 여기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하나 물어요.
감사합니다.
디바, 디바 튄다. 디바 물어요.
어, 통화.
아.
오케이.
솔저 조심.
통화라, 통화자, 통화라 지금.
나이스, 나이스.
아야. 아, 진짜 아프다.
참, 힐 좀 줘요, 저.
아나님 감사합니다.
에피리님! 에피리님!
나이스.
어, 뭐야. 나한테 왜 궁 줬어?
와, 이거를?
여기, 나한테 궁 주면 어떡해. 아나님? 저한테 궁을 줬다고요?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겁나 안 맞는데?
있잖아.
나이스.
위도우, 위도우 있고, 위도우 위.
야. 따개비, 따개비 좀, 이것 좀 해주세요. 잠깐만.
갈게요, 갈게요.
몰라, 몰라.
위도 숨어, 위도 숨어 있어. 정면 이 층! 정면 이 층, 정면 이 층, 정면 이 층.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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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나이스, 나이스, 감사.
잠깐만요. 저 heal pack 다 썼어요.
네.
잠깐만요.
힐 드릴게.
감사합니다.
시그마 컷, 힐 좀, 힐 좀.
잠깐만요. 기다려요, 디바님. 어, 됐다.
<laughs> 바쁘네. 왜 이렇게 바빠?
감사, 감사, 감사.
아, 따개비! 따개비 조심해요. 잠깐만, 힐 없어. 잠깐만요. 자, 시그마 조심.
자, 아, 안 나이스!
오케이, 다 밀었다.
나이스. 아, 아, 진짜 이거 브리기트는 힐.
나이스.
아.
<laughs> 아, 좀 바빴어요.
죄송해요, 제가 진짜. 제가 이제 앞으로 조용 안 할게요.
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와, 브리기트는, 와, 진짜 힐 겁나 잘했어. 와.
아, 나이스.
와.
아, 난
그리님. 나이스. 와.
저 야타 할까요? 안 할까요?
장난 아니야. 루시우.
잘, 아나 아까 잘하시던데.
어.
아, 그냥 하고 싶으면 제일 잘하는 거 하세요.
알아, 알아, 잘하는, 잘하는데.
<laughs>
잘하는데. 와, 진짜. 아, 브리기테는 거의 다 나한테 해줘서.
저 잘했어요?
랜덤, 랜덤. 진짜 잘했어, 브리기테.
님들 저 잘했어요?
네, 잘했어요.
잘했어요. 다 잘했어요.
아, 아,
딜도 잘했어. 딜, 딜이랑 탱, 힐 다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다 했어요? 다, 다 잘했, 아, 아니다.
아니다.
라인 거기다 죽으면 안 돼.
저, 저, 저 라인 뒤에 있을게요.
힐 드리고 있어, 힐 드리고 있어.
라인 뒤에서 자리.
지금 너무 겹쳐가지고 힐 주기가 어려워.
맞아요, 맞아요. 힘들어.
아, 잠깐만.
리퍼, 리퍼, 리퍼.
헐, 뒤에 리퍼. 어머, 못 갔어요. 죄송해요.
괜찮아, 괜찮아.
감사해요, 감사.
잠깐, 여러분 왜 이렇게 피가 없어요? 잠깐만, 빨리 갈게요.
아, 하나 해도 안 된다. 하나.
어, 잠깐만. 아, 나 힐.
하나 해.
안 가요, 안 가요.
거팀
맥크리는 제가 뽕 드릴 테니까 캐리하세요.
아나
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비비터예요.
불사,
아니, 아니. 안 돼. 나 힐 좀 줘. 힐 한번 드릴게 하나.
지금, 지금 다 잘렸어요. 빨리 갈게요.
불사 힐 좀, 불사 힐 좀. 네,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힐러 다 잘렸어요.
오케이.
기다려, 나 빨리 갈게요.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정크랫. 나이스!
오케이, 리퍼 짤, 뒤에.
오, 잘한다, 잘한다.
짤.
힐, 빨리 힐, 빨리 힐 좀, 힐, 빨리, 빨리, 빨리 힐.
힐 필요하신 분 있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넬비님 힐, 아, 잠깐만, 잠깐만요. 으악! 아, 다행이다.
아니, 잠깐만, 뒤에 리퍼.
힐 줄, 잠깐만요.
오케이, 아, 리퍼 거의 다른 수 있어. 아, 리퍼 지금, 리퍼 다시 나올 거야.
어, 뒤에 리퍼 있다.
리퍼, 리퍼 짤, 리퍼 짤.
앞에!
어, 나 지금
저저 궁원. 리퍼 짤, 리퍼 짤. 리퍼.
브리기테 궁 썼어요?
브리기테 조심, 브리기테 조심, 브리기테 조심.
네. 어, 대박.
나이스!
잠깐만, 또 있다.
어, 뭐야, 이거? 나 그냥 바로 메카 호스트하자마자 뒤졌어.
오, 잘한다, 잘한다.
날렸다.
잘했다, 잘했다.
괜찮아.
네, 바스, 바스, 바스. 다리 잡기 전에.
오케이, 나이스.
바스 컷.
짤.
나이스! 와!
나이스, 너무 좋지야.
상황 정리하고.
오케이, 이겼어.
신청 보냈어요.
잘하셨습니다.